Run away, heard of a place we could stay a little far away.
안녕하세요. 스퀘어샌드입니다. 오늘은 접이식 장바구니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접어서 조그만한 포켓 사이즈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장바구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브랜드인 그 바쿠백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바쿠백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뭐 baby, standard, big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스탠다드 사이즈 기준으로 비슷한 사이즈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나일론 소재, 늘어남이 거의 없는 나일론 소재를 사용해 줄 겁니다. 실제로 바쿠백 같은 경우에는 엄청 얇은 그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없어서 이십 수 정도 되는 나일론 소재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감, 겉감 따로 나누지 않고 원단 하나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이 주머니 포켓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한 원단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잘라서 가져왔고요. 여기 위에 이 작은 포켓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시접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줄게요. 여기를 재봉을 했으면 이걸 이렇게 펼치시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여기가 시접이 재봉이 되었고요. 다음에 여기 반대쪽을 마감을 해줄 거예요. 영 점 칠 센티미터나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두 번 접어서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 끝에부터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상침 재봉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상침 재봉을 해줬고요. 이걸 다시 돌려서 처음에 여기 재봉을 해줬잖아요. 이거를 뒤집어서 볼게요.
작은 원단을 재봉해줬던 그 부분의 재봉선이 여기에 있어요. 이 재봉선을 기준으로 그 포켓의 윗부분을 육 센티미터 폭으로 해줄 건데 그걸 여기에 표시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이 재봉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육 센티미터 표시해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육, 육, 그리고 일 센티미터 추가해서 십삼 센티미터를 표시를 해줄게요. 이렇게 표시를 해준 다음에 여기 재봉선을 기준으로 원단을 이렇게 다시 접어주시고 요거를 여기 왼쪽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시침핀으로 여기를 살짝 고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상침으로 쭉 재봉을 해줄게요. 이렇게 여기를 재봉을 해서 여기 위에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 선에 맞춰서 여기 왼쪽 원단을 접어서 그 위에 선에 맞춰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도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 점 일 센티미터로 쭉 재봉해줄게요. 이렇게 양쪽 모두 이렇게 재봉을 해주었고요. 이거를 한번 뒤집어서 보면은 여기 위에 시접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 시접 이렇게 곱게 <laughs> 곱게 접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양, 그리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이렇게 그냥 이어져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포켓 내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내가 생각했던 포켓이랑 모양이 좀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가방에 연결을 해주고 접은 장바구니를 넣은 다음에 여기 이 뚜껑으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요? 이제 포켓은 만들어 뒀기 때문에 이제 장바구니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의 사이즈는 더보기란에 적어 두었고요. 화면에 다 나오지 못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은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부분 말고 이 접선이 있는 부분을 보이도록 가지고 오시고요. 여기가 접선이에요. 이렇게 절반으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그래서 여기가 접선이었고요. 그리고 반으로 한 번 더 접었기 때문에 또 여기에 접선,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체크를 해줄게요. 가장 먼저 여기 윗부분 십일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일, 십오, 이 센티미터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아래로 내려가서 이쪽 오른쪽부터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체크. 그리고 여기는 여기 위에서부터 이십일 센티미터 체크해줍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셨으면은 모서리는 조금 둥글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표시해주고 여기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동그랗게. 그리고 여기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단을 펼쳐보시면 이렇게 이 윗부분이 이렇게 뻥 뚫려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어, 안감 없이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안에 부분이랑 이 여기 옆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준 이 부분을 영 점 오 센티미터로 두 번 접어서 상침으로 마감을, 마무리를 해줘야 합니다. 네, 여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가지고 핀으로 먼저 쭉 고정을 어느 정도 해놓고 재봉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일론 소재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접혀요. 판판해가지고. 그래서 그 점 좀 참고하셔가지고 꼼꼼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곡선 같은 경우에도 핀으로 고정을 좀 야무지게 해놔야 재봉을 했을 때 깔끔하게 재봉이 되기 때문에 곡선 부분은 조금 더 촘촘하게 네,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상침 재봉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쪽 옆에도 똑같이 접어서 재봉을 해줘야 되는데 다림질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꺾어서 접어 넣으면 편하게 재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다림질로 나머지 부분 다 이렇게 접었고요. 이쪽 여기 라인 있죠? 이 라인에 처음에 만들어놨던 포켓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포켓 보시면 이렇게 뒷면이 여기 일 센티미터씩 시접 접힌 모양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앞면이에요. 앞면이 보이도록 여기 정중앙에 이렇게 넣어줄 거거든요. 여기에 맞춰서 여기 접어놨던 시접 안으로 넣어서 다시 고정해놓고 아까 말했던 대로 이어서 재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뒀고 같이 재봉 쭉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끝에 그리고 안에 이렇게 안에 전체 다 그리고 또 왼쪽까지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쭉 이렇게 상침을 해줬고요. 포켓이 있는 부분이 이 가방의 안감 쪽이에요. 안쪽. 그래서 겉감 쪽이 오도록 한번 이 가방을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원단의 겉면이 보이도록 반으로 접어주었고요. 아래 보시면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시침핀으로 다 옆면, 아래면 다 고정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놓은 옆면, 양쪽, 그리고 아래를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쭉 재봉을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양옆과 아래쪽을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접어주고요. 원단의 안쪽이, 안감 쪽이 보이도록 다시 뒤집어줍니다. 이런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시접을 차례대로 접어서 뒤집어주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잘 뒤집어져요. 이렇게 반듯하게 다려서 가져왔는데 아랫면 제외하고 양쪽 옆을 영 점 칠 센티미터씩 쭉 상침으로 재봉을 해줄게요. 반듯하게 쭉 재봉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을 영 점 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상침을 해서 맨 처음에 여기 겉감 쪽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재봉했던 시접을 안으로 감춰서 마감을 해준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아랫부분에서 양쪽에서 칠 센티미터 간격을 표시를 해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방의 옆에 폭, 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를 표시해주면 총 폭은 십사 센티미터로 넉넉한 사이즈의, 어, 폭이 생길 거랍니다. 그리고 여기 표시한 부분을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가지고 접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고정을 해줬으면 여기 아래 부분도 영 점 칠 센티미터 간격으로 그 위로 쭉 상침 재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은 되게 간단하죠. 양옆을 접어서 고정만 해준 건데 옆에 이 폭이, 가방의 폭이 바로 생기게 됩니다. 뒤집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의 폭이 생긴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가방의 옆면을 쭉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처음에 이 손잡이가 왜 이렇게 넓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여기서 이렇게 다 안으로 넣어주려고 이렇게 한 거랍니다. 이 라인은 똑같은 간격으로 접어주시면 반듯한 모양이 되고요. 아니면 여기 윗부분을 좀 더 많이 접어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살짝 곡선이 되어서 곡선 라인으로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원하시는 모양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 윗부분을 상침 재봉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 하고 싶으시면 뭐 이렇게 옆부분을 재봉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